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칠백십칠 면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되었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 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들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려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왕의 기쁘신 뜻을 따라입니다. 시작과 동시에 한 사람이 뒤돌아 있는 사람의 어깨를 치며 아무 말 없이 무언가 설명을 합니다. 뒤를 돌아본 사람은 상대의 표정과 몸짓을 보며 당황한 듯 한참을 바라봅니다. 그리곤 다시 뒤돌아 있는 다른 사람의 어깨를 치며 이전 사람의 알 수 없던 몸짓과 표정을 자신도 따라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설명은 각자의 생각과 방식대로 바뀝니다. 그리고 원래의 의미와 뜻을 알 수 없고 우스꽝스럽게 설명한 사람의 모습만 기억나 결국 정답을 틀리고 맙니다. 이는 많은 예능에서 오래도록 사랑을 받고 있고 수련회나 부서 모임에서도 한두 번은 해봤을 게임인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예능이기에 독특한 각자의 설명에 재미를 느끼지만 게임의 본래 의도를 생각한다면 자기 생각을 더하거나 덜 하지 않고 보인 그대로만 전하면 정답을 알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처럼 어떤 것을 이어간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최근에 신당동의 한 떡볶이집 간판을 본 적이 있습니다. 간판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며느리도 몰라, 아무도 몰라. 한 번쯤 맛집을 방문하게 되면 볼 수 있는 문구입니다. 그런데 그 간판에는 새롭게 추가된 듯한 문구가 있었습니다. 며느리도 몰라, 아무도 몰라, 이젠 며느리도 알아요. 이처럼 어떤 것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그 안에 담긴 진짜 비법, 의미도 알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도 한 가지 내용을 전달받게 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리오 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다리오 왕에게 전해진 것을 살펴보며 오늘 우리에게도 전해진 것은 무엇인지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속 다리오는 다리오 일 세로 고레스 이 세의 아들 캄비세스 이 세의 후계자였습니다. 그는 도로를 확충하고 조세와 화폐를 단일화했습니다. 아람어를 채택하고 우편제도를 실시했다고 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고레스 이후 가장 강력하고 번성한 바사제국을 이룬 왕이었습니다. 닷드내와 스달보스내는 학개와 스가랴를 중심으로 다시 시작된 예루살렘 성전 건축의 일을 다리오 왕에게 보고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성전 재건이 선왕이었던 고레스로부터 허락된 일이었지만 총독 세스바살 때 성전 지대를 놓고 지금까지 건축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닷드내와 스달보스내는 이러한 사실을 다리오 왕에게 전하며 이 일에 대한 왕의 기쁘신 뜻을 그들에게 알려달라고 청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은 다리오 왕이 고레스 왕의 조서를 찾게 된 일을 기록합니다. 다리오 왕은 바벨론 보물전각을 조사하게 했지만 조서는 메대의 여름 별궁이었던 악메다궁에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조서는 고레스 왕 원년에 쓰여진 것으로 고레스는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허락했습니다. 곧 제사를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라는 표현으로 보아 아마 그는 성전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처소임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성전이 지어지던 방식대로 돌을 켜고 나무를 켜서 성전을 짓게 했습니다. 또한 느부갓네살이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갔던 성전의 금과 은그릇들을 각기 제자리에 돌려놓도록 명했습니다. 고레스의 조서는 페르시아의 패권을 쥔 왕의 모습이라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길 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처소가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힘을 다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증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이사야 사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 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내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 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방왕 고레스를 목자로 삼으시고 고레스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지라도 띠를 동이실 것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방의 왕도 사용하심을 보게 합니다. 무너진 성전을 보며 애곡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포로 생활 속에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방왕 고레스를 통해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이 여전히 그들에게 유효하다는 것을 보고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세상의 많은 것을 사용하여 그의 뜻을 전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세상의 힘을 이루려 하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은 사랑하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자가 이루는 자가 되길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다리오 왕은 발견된 고레스의 조서를 보고 그의 뜻을 정했습니다. 그는 닷드내와 스달보스내, 아바삭 사람들이 공사를 막지 말고 하나님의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고 명하였습니다. 또 다리오는 스스로 조서를 내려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 건축의 경비를 주고 멈추지 않게 하라 명령했습니다. 조서의 명령을 변조하는 자들에게는 거름더미가 되게 하겠다고 말하며 신속히 행하라 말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해 기도하라 했습니다. 이는 당시 비정복국이 정복국의 신을 섬겨야 했던 통례를 깨는 일이었기 때문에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신을 위해 날마다 제물을 잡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위해 날마다 제물을 제공하라는 다리오. 그가 하나님을 믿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리오는 왕의 기쁜 뜻을 보이라는 신하들의 질문에 선대 왕인 고레스 왕이 정했던 뜻을 따랐습니다. 이는 다리오의 기쁨이 선대 왕의 결정에, 선대 왕의 뜻에 있다는 것을 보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뻐하며 살아갑니까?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기쁘게 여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매 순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결정 속에 하나님의 뜻을 담기 위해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께 드리는 추상적인 의탁이 아닌 길을 걸으며 사람들을 스치며 매 순간 성령 하나님께 물으며 길을 찾고 뜻을 찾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을 찾게 되었다면 그 뜻을 실천하기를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고레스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힘썼던 것처럼, 다리오가 기쁨으로 고레스의 뜻을 선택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힘쓰고 그것을 실천하기를 기쁨으로 선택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주님의 뜻을 찾는 시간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여전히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방왕을 통해서 나타내셨던 하나님의 구원이 지금도 오늘 우리 삶 속에 유효함을 믿습니다. 고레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도구가 되었듯 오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실천되고 실현됨으로 우리가 사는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세상 열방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러한 사명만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는 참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주변의 사람과 어두운 사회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게 하시고 그들에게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